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황무지에 있는 알테스 레보아 여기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앞으로 여기는 칼 못쓰고 이제 드론 그거 뭐야 서치도 안 돼가지고 스캔도 안 돼서 이제 수집품을 완벽하게 찾기가 생각보다 빡세거든요. 뭐 근데 어차피 길 중간중간 있긴 하지만 이게 조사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이게 판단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좀 빡셉니다. 자, 문 열어주고,
밖에서 보기엔 오래된 유적 같았는데 이제는 마치 연구시설 같네요.
자, 가는 길에 저기 문서 하나 보이죠? 저 죽고 갑시다.
하지만 뭔지 모를 이질감이 느껴져요. 시대가 살짝 어긋난 그런 느낌?
너희는 가짜다. 자, 그 다음에 문 열어주고, 자, 바닥 올라오죠? 바닥 타고 가면은 이제 로프도 떨어질 겁니다. 로프가 왜 이렇게 늦게 떨어져? 로프 너무 늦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다시 로프 타고 건너가면은 또 문서 하나 보이죠? 부팅 시퀀스. 그 다음에 문 열면 이제 쫄 하나 나오고 잡아주고,
우와, 여긴
캡슐들이 가득해.
뭔가의 연구시설이었을까요?
이제 앞으로 그냥 진행하면 됩니다. 아마 쫄이 좀 나올 텐데 쫄 잡아주고, 자, 여기 문 지나면 캠프 있을 겁니다. 하나 더 지나야 되네. 쫄 잡아주고 문 열어주고, 자, 캠프 등록합시다.
캠프가 있어.
자, 쉬었다가 출발할게요. 총알 항상 챙겨주고, 자, 무턱대고 앞으로 가면은 다리 떨어지겠죠. 이렇게 여기 작동시켜주고 문을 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임 어택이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지나가주고, 자, 보안센터 여기 오면은 일단 쫄 잡아주고, 자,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도 쫄 잡아주고, 얘네들은 이제 쫄 남으니까 처리해주고, 오른쪽 이 컴퓨터 워닝 떠있는 이 컴퓨터 살펴주면 이제 수집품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인류해방전선 이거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열어서
열렸어.
게이트로 가보자. 쫄 정리하고 나가면 돼요. 네, 쫄 잡아주고 넘어갑시다. 쫄 다 잡고 여기 앞에 상자 까주고, 자, 상자 까면 쫄 나옵니다. 쫄 잡아주고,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곳이야.
자, 그 다음 A07 구역. 자, 여기는 바닥 퍼즐인데 세모 동글 X 네모 순으로 밟으면서 지나가면 됩니다. 세모 동글 X 네모, 세모 동글 X 네모, 세모 동글, 그 다음에 X 네모, 세모 동글 X 네모.
됐어.
자, 이렇게 통과하면은 바로 앞에 문서 있습니다. 보안 절차 안내. 그 다음 바로 뒤에 캠프 있고, 캠프 열어주고, 자, 쉬었다 갑시다. 자, 문 열고, 자, 여기가 이제 레이저 퍼즐인데 일단은 사다리 타고 올라갑니다.
이 제너레이터의 터널 밖으로
여기 올라와서 일단 첫 번째 문 열어주고, 안에 쫄 있으니까 조심하고, 그 다음에 상자 열어주고 이제 나가서 오른쪽 길 따라가고 여기 열린 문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애들 잡아주고 그 다음에 문서 수집해줍니다. 방문객 안내. 자, 그 다음에 작동시켜주고
반대편 문이 열렸어.
자, 돌아나가서 쫄 잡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을 거고 여기 작동시키면은 발판 올라오거든요. 자, 넘어가서 자, 이쪽 방 여기에 드론 업그레이드 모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작동시키면 이제 아래쪽에 레이저 들어올 거고, 자, 그 다음 바로 옆에 문을 열면 쫄이 들어옵니다. 쫄 일단 다 잡아주고, 자, 그 다음에 직진해서 여기도 이제 문이 열렸거든요. 여기 문으로 들어가면은 로봇 있습니다. 원래 잠겨 있었는데 이제 레이저 거기 열면서 열린 문, 에이도스 컴퍼니 홍보 이거 얻어주고, 그 다음에 시체 조사해서 경험치 먹으면 되는데 전투 중이네요. 자, 됐고, 저 문서가 놓치기 쉽습니다. 저 로봇이 원래 잠겨있던 문이 열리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상자 까주면 됩니다. 자, 이거 작동시켜주면 캐도크 내려오고 이제 넘어가서 사다리 타고 내려갑니다. 이제 레이저 퍼즐 풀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퍼즐 풀어서 퓨전 셀 얻어주면 되고,
좋아, 성공이야.
이제 문 열고 지나가도록 합시다. 자, 아래쪽에 도착하면은 캠프 있고, 극비 연구시설, 이거는 경험치일 거고, 자, 이번에는 침식된 로비인데 여기는 이제 누가 봐도 전투죠.
온통 빨간 불빛이라니 예감이 안 좋아.
이제 몰려드는 쫄 다 잡으면 됩니다.
진짜 꼼짝없이 갇혔어. 상처 하나 없이 레이저를 통과하고 있잖아. 무사해서 다행이야.
자, 쫄 다 잡은 다음에 작동시켜주고,
됐어. 엘리베이터가 작동될 거야.
그 다음에 뒤쪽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은 바로 캠프가 있을 겁니다.
이곳에도 군체가? 약점이 있을 거야.
자, 캠프 등록하고 앞에 이제 군체 없애주고, 이게 막히네. 됐고, 자, 군체 바로 뒤에 상자 하나 있습니다. 상자 열면 쫄 나오겠죠, 당연히. 가만히 놔둘 리가 없지.
자, 문 열고,
침식이 진행되고 있어.
자, 계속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시체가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 드론 업그레이드 모듈 있고, 그리고 옆에 시체 이거 확인해주면 암호, 열기 배출구 출입문, 이거는 뭐 놓칠 수 없는 수집품이고,
보안 코드야. 분명 쓸모가 있을 거야.
이거 메인 이거 스토리 진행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의 다 왔어.
그 다음에 여기 문 열고 나가면 됩니다. 이래야 스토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상자,
길이 막혔어.
다른 루트를 찾아볼게. 열기 배출구를 이용하면 우회할 수 있겠어.
열기 배출구를 이용하자. 이제 뒤로 쭉 드론 따라가고, 여기 문에 아까 얻은 그 암호 써주면 됩니다.
보안 코드를 입력해봐. 됐어.
자, 길 따라 내려가서 일단 여기 진행을 할게요. 열기 배출구. 바람 불어올 거고, 저기 빛나는 구슬 3개 있죠?
바람 때문에 드론 제어가
저 터뜨리면 됩니다. 좀 가까이 가서, 어이구, 저게 위험하거든요. 저 기다란 거. 저게 움직임이 좀 예사롭지 않아. 저게 좀 위험해요. 아, 좀 더 멀리서 쏠 걸 그랬나? 됐고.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여기 지난 다음에 사다리 올라가면은 상자 있습니다. 와, 이라노. 여기 드론 업그레이드 돼 있어야 열립니다. 자, 얻어주고 이제 사다리 타고 내려갑니다. 자, 이거는 경험치일 거고. 자, 앞에 쫄라옵니다. 됐고, 여기 상자.
자, 얻어주고 위로 올라갑시다.
레퓨지 캠프가 여기도 있다.
자, 올라오면 레퓨즈 캠프가 있죠.
어쨌건 한숨 돌리자고.
일단 레퓨즈 캠프에서 캠프 활성화하고 쉬었다가 갑시다. 이제 여기서 또 놓치기 쉬운 수집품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안 되고 여기 이쪽을 넘어가면 로봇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여기에 텀블러 확장 모듈 얻어주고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나 본데요. 텀블러가 뭐 이런 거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이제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은 보스전 시작됩니다. 탄환 보충해주고 갑시다. 보스전 상당히 쉬운 편이죠. 솔직히 이거 난이도가 좀 어려워서도 됐을 것 같은데 난이도 너무 쉬워. 감염의 심장.
하이퍼셀을 고장한 녀석이라.
작은 거 먼저 터뜨린 다음에 가까이 붙어서 산탄이나 뭐 그 작열탄 쏘면 됩니다. 근데 작열탄보다는 산탄이 더 훨씬 나은 것 같아. 작열탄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좀 별로인 것 같아. 산탄 잘 가고 이렇게 보스 잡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웨폰 코어 나오면서 이렇게 모든 수집품 완료하게 됐습니다.
하이퍼드라이브야.
자, 이렇게 알테스 레보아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컷신 보고 매트리스 11로 갈 준비하면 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이퍼셀의 보존 상태는